네, 안녕하십니까. 포만감 대표 최은성입니다. 복학생 김홍민, 떡볶이 팔천 원, 배달료 사천 원. 신입생 전지혜, 피자 칠천 원, 배달료 오천 원. 저 자식은 뭘 먹지?
한번에 다양한 음식을 합리적인 배달료로 행복은 배부름에서 온다. 포만감.
우리도 배달 좀 시켜 먹어 오늘. <laughs> 심사위원용 배달.
네, 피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서비스는 이렇게 각자 대학교나 기관에서 어, 각자 먹고 싶은 음식을 배달을 시킬 때 각각 배달료를 내야 합니다. 하지만 저희는 이 많은 배달 음식들을 차로 한 번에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로 음식을 배달해 드립니다. 한 명 한 명의 배달을 모아서 배달하다 보니까 굉장히 낮은 배달료로 배달을 할 수가 있고, 그렇다 보니까 제 입장에서는 일 인분도 배달을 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천일 번 세 개.
나폴리 피자 하나, 돈가스 카레 덮밥이랑 도시락 하나만 해주세요.
모두가 퇴근한 저녁 시간, 달려야 사는 남자가 있다. 도대체 그는 왜 이렇게 달려야만 했을까? 스타트업 빅뱅의 극한 직업, 속전속결 배달편.
기숙사에 이제 먹을 게 별로 없어요. 학생들이 되게 끼니 걱정을 많이 하거든요.
배달을 위해 달리고 또 달리는 최은성 대표.
안녕하세요. 이거 네 개 맞죠? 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기다리고 있을 고객님을 생각하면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상황.
저희 이제 햄버거 가지러 갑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저희가 이렇게 주문번호를 직접 써주세요. 그래서 학생들 음식이 헷갈리지 않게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.
본인 식사는 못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저, 저희는 이제 한참 사람들이 밥 먹을 때 빼고 이제 그 끝나고 난 다음에 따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늦은 점심, 늦은 저녁 이렇게 밥을 먹고 있습니다.
기숙사인가요?
네, 여기 이렇게 기역자로 된 게.
발빠르게 움직인 덕분에 제 시간에 배달 목적지에 도착.
주문번호 말씀해 주세요.
저희 주문번호 영 번이요.
영 번 여기 있습니다. 네. 맛있게 드세요. 네, 네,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배달료가 싼 게 좀 강점인 것 같고,
이 어플 쓰면은 뭐 각자 원하는 음식이 달라도 다 같이 그냥 한 번에 배달이 와서 그런 게 좀 편한 것 같아요.
늦은 밤이 돼서야 끝이 나는 최은성 대표의 바쁜 하루.
오, 왔어?
어.
어땠어? 안 밀리고 잘했어?
어, 지금 다 배달하고 기숙사까지 다 끝났어.
다행이네. 내려봐, 지금 정산 중이야.
어. 얼마?
사십만 사천백 원.
아.
수고했어. <laughs>
아. 앞으로 전국의 사백팔십여 개 대학교에 진출을 하고 어, 일반인들에게도 저희가 깊숙이 자리 잡아서 포만감 서비스가 확장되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포만감을 위해 오늘도 달려가겠습니다. 포만감 화이팅!
짜장 중국 음식 시킬 때 소위 말하면 퍼지잖아요.
예. 예, 예.
이론상으로는 멋있는데 맛이 떨어지지 않을까요?
네. 저희가, 제가 방학 때 배달 대행 업체에서 실제로 알바를 했었어요. 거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배달이 들어오면은 여러 군데를 이제 배달을 갑니다. 왜냐면은 한 번에 갈 때 여러 군데를 가니까 거기는 오히려 배달 시간이 이십 분, 삼십 분이 걸리거든요.
아,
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인접한 상권에 있는 음식들을 한 번에 모아서 딱 바로 학교로 출발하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는 음식 받, 받고 나서 십오 분 이내로 학교까지 도착을 하게 됩니다.
우리가 속고 있었네, 그거 보니까.
네.
이런 류의 그 배달 대행업체들이 생겼잖아요.
네.
서로가 이제 경쟁을 하기 시작했어요.
네.
근데 지금 여기서 그 배달을 해준다는 자체는 뭐냐면 서비스 차별화 포인트가 아예 없어요.
네. 후발주자들이 들어와서 단순히 단가 경쟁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 저희는 이미 기존에 그 학교 학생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소통하면서 뭐 대학 축제라든지 그다음에 서포터즈 활동들을 해나가기 때문에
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도 별로 다른 게 없는 게 포터로 배달한다 포만감이잖아요.
네.
그 가격 경쟁 좀 하려고 해서 그 다마스로 만들어 다만감을 누가 만들어 들어왔어요.
네.
그리고 그 학교에 또 다만감 서포트를 또 만들어.
네.
그래서 같이 경쟁을 하면 그러면 그냥 그때는 경쟁할 수밖에 없는 건가요?
오늘 감사합니다.
네,
수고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어떻게든지 후발주자가 못 들어오는 허들을 만들어주고 싶네요.
아, 예.
아, 그, 예.
네, 좋은 포인트.
좀 더 연구해 보겠습니다.